어디서 왔어?
평론에서 왔지. 어저께 집에 갔다가. 그 추워. 히터를 왜 안 틀어놨지? 오래돼서 다 이 벽이 시커먼.
몇 년 안 됐어. 십 년도 안 됐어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전 국가대표 감독이자 허훈 아버지 허재입니다.
벗어날런지 허재 벗어났습니다. 아, 역시 허재입니다. 자, 점프 노련합니다.
득점 판정에 대해서 상당히 항의를 하는데요.
어? 이게 블락이야? 경기에서 연락이 많이 오실 것 같아요. 대세죠, 대세. 어때야 되는데. 손목들이 이렇게 감독을 보고 있는데 잘했을 때 나도 한번 웃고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박수도 치거든. 그건 한 번도 안 나와.
네, 안녕하세요. 부산 케이티 소닉붐 농구선수 허훈입니다.
빠르게 넘어오는 허훈. 하지만 김성민 밀리지 않아요. 허훈의 스텝 빠져나와서 직접 올라갑니다. 석점! 허훈 석점. 이번에도 들어갑니다. 연속 여섯 개 성공. 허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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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훈 크로스오버 석점.
작년에도 그렇고 이제 인기투표에서 이 년 연속 지금 일 위를 차지해서 뭐 기쁘고 어, 좀 자랑스럽고 힘든 중학교, 고등학교 과정에서 대학교에서도 주위에서 허재 아들이라는 그것 때문에 많은 힘이 들었는데도 이 자리에 서기까지 자기가 스스로 노력해서 인기투표에서 일 위해서 어, 뭐 아버지로서 너무 고맙고 자랑스럽고 하여간 대견한 것 같습니다.
뭐 일단 이렇게 또 팬분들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가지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얘기하고 싶고요. 일단 제가 어렸을 때부터 농구를 쭉 해오면서 아버지의 그 그림자에서 못 벗어났지만 뭐 지금도 못 벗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하지만 또 요즘 시대에 맞는 또 재밌는 플레이, 또 멋있는 플레이를 많이는 아니, 많이는 아니지만 또 가끔 또 그런 경기를 보여주면서 팬들이 너무 좋아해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근데 아직은 뭐 아버지 그림자에 벗어나려면 한참 멀었다 생각하고 더 앞으로 이뤄야 할 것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더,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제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해주신 보약은 이제 전국에서 뭐 하여간 좋다는 보약은 다 먹어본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도 자기 체질에 잘 맞아야 되겠지만 어떤 약이라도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자기 몸에 잘 맞아야 되겠지만 저한테는 옛날에는 먹을 수 있었던 뱀이 제일 잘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실제로 드시고 좀 약간 힘이 좀 많이 나는 게 느껴지셨나요?
글쎄요, 뭐 뱀을 먹었다고 해서 뭐 힘이 안 나는 것보다는 뭐 심적으로 뭐 이렇게 생각과 뭐 그런 쪽으로 저 힘이 되지 않았나. 저는 챙겨준 게 없어요. 저 두 아들한테 챙겨준 <laughs> 보약은 없고 와이프가 거의 이제 어떻게 보면 아버지 역할과 엄마, 어머니 역할을 뭐 둘 다 다 한 것 같고, 어, 와이프가 그 큰아들과 이제 훈이를 뭐 전국에서 좋다는, 뭐 몸에 좋다는 이제 체력적으로 스태미너 음식 같은 거를 제일 많이 챙겨준 것 같아요.
네. 그럼 허훈 선수가 먹었던 것 중에 아 이거는 좀 먹기 싫었는데 먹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?
근데 저는 원 편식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요.
네.
또 몸에 좋은 거는 또 제가 알아서 잘 챙겨 먹는 스타일이어서 되도록이면 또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에 좋은 걸 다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
네네. 어, 주로 좀, 좀 자주 먹었던 건 또 뭐가 있을까요?
자주 먹었던 거는 그다음 뭐 아주 많은 것을 해주시는데 이거는 제가 얘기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좋은 건 저만 먹어야 돼요.
네. 안 돼요. <laughs>
아직까지 그렇게 딱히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또 이해해 줄 수 있는 배려심이 많은 좀 그런 여성분을 만나지 않을까요?
네네.
<laughs> 전 아버지 신장이요.
신장이요.
<laughs> 아, 신장 큰 가드로.
신장 장신가드로.
가끔 이제 아들한테 이제 아들이 아닌 이제 농구 선배로서 어떻게 보면 어, 장단점을 이렇게 지적할 때도 있었는데 요즘 플레이로 봤을 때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이 보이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신감을 얻어, 얻었는지 이제 슛을 좀 자신감 있게 쏴서 이제 성공률이 높아졌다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외국 용병 선수랑 같이 pick and roll 할 적에 그 어시스트 하는 부분, 그런 게 많이 좋아진 것 같고, 단점은 조금 체력적인 면에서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.
네네. 체력.
다른 것보다는 항상 선수는 한 사십 분을 뛸 수 있는 체력을 좀 갖고 있어야 되는데, 그 사십 분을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그 체력이 조금 떨어지지 않나, 그 부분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
아버지는 엄청나게 농구를 레전드로 잘했고 또 영상 같은 거 찾아보면은 지금 뭐 현역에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들과 비교해도 전혀 아버지가 넘사벽이기 때문에 저는 뭐 아버지보다 넘어서다기보다는 지금 제 이 시대에서 최고의 그냥 농구 선수가 되고 싶을 뿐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엄청 스킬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현 농구 선수들이 현 시대에서 쓰는 스킬들을 아버지는 그때 당시에 썼으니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
음, 아, 그때,
쉬는 날이요? 뭐 시즌 중에는 이렇게 뭐 가끔가다 하루씩 쉬는데 뭐 힘들어서 그냥 <laughs> 집에서 먹고 자고 <laughs> 몸을 위해서 푹 쉬는 편입니다.
네.
뭐 취미는 딱히 지금 두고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먹고 자고 노래 듣고 쉬고 또 밖에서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데 또 시국이 이래서 영화도 못 보고 그냥 집에서 주로 강아지랑 형이랑 어머니랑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.
어,
쉴 때는. 그게 지금 원래 형이랑 저랑 시작할 때 좀 이게 마음 먹고 다부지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또 아무래도 시즌에 들어가다 보니까 형이랑 저랑 이렇게 모여서 찍을 시간도 없고 또 요즘에 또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또 뭐 어떻게 할 컨텐츠도 없고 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잠시 휴식 중입니다.
네.
근데 또 아무래도 시즌이 좀 끝나고 또 코로나가 좀 좋아지면은 당연히 활동할 거예요. 이거는.
예, 호삼 부자라 그랬는데 아버님은 또 많이 안 나오셨거든요.
아버지 너무 바쁘셔가지고 아버지 너무 바쁘셔가지고 아버지까지 스케줄을 맞추려고 하면은 굉장히 찍기 힘들어요.
아버님 섭외는 안 되나요? 네.
<laughs> 일단 욕심이라기보다는 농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농구를 제일 최고 선수로 잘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에 저는 아직 예능보다는 지도자 생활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지도자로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해온 게 농구밖에 없기 때문에 <laughs> 농구를 은퇴할 경우에는 지도자 선수를 해서 뭐 코치 아니 이게 선수라 또 감독으로서 성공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
네네. 네. 네. 어.
사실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. 그 왜냐면 제 생각이 아들이지만 똑같은 선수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, 국가대표 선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불편한 점은 없었고, 단 한 가지 좀 불편한 점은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 아들 둘이를 데리고 있다는 그거를 조금 안 좋게 보는 경향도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힘들었지, 같이 있으면서 뭐 불편하다는 점보다는 오히려 두 아들을 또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기 때문에 저한테는 더 좋았던 기억이 많았고, 근데 이제 그 외부에서 조금 안 좋게 보는 부분이 있어서 좀 그게 속상하고 그런 거였지, 같이 있- 있으면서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오히려 저도 뭐 같이 이렇게 형도 있고 아버지도 이게 뭐 감독이시지만 같이 생활했던 게 뭐 제 농구 인생 중에서 기억에 남을 것 같고요. 또 아버지 말씀대로 이제 밖에서 워낙 안 좋게 색안경을 끼시고 본, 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또 저는 이런 것보다 또 얻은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. 또 대표팀 생활하면서 그런 부분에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요. 또 과거니까 금방 잊고 또 제 플레이를 잘 할 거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일단 어, 이루고 싶은 목표는 일단 건강하게 시즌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. 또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팬분들한테 보답드리고 싶고 건강하게 작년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팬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목표입니다.
아들이 뭐 이제 뭐 케이티 뭐 소닉붐스를 뭐 응원하는 것도 있지만 이 팀의 아들이 소속이 돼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지금 동부에 있는 큰아들도 성적은 잘 안 좋지만 지금 안 좋지만 어떻게 해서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서 좀 두 아들이 좋은 경기를 좀 보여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아, 추워. 왜 바람을, 뭐 에어컨 틀었어?
아니, 기타를 틀어달라 해가지고.
<laughs> 깜짝.